예, 반갑습니다. 기초도 중요하지만 또 재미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로망스라는 되게 유명한 곡인데 그거를 아주 쉬운 버전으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일단 하기 전에 튜닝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기타의 제일 밑에 줄. 이 튜닝은 피아노 같은 경우도 튜닝을 하거든요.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안 할 때도 있어요. 근데 기타는 이렇게 꼭 해줘야 됩니다. 사실 피아노도 틀어지지만 기타도 온도나 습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튜닝을 꼭 해야 됩니다. 1번 줄은 이렇게 E가 나옵니다. E가. 예, E. 그 다음 E가 나왔는데 이게 이렇게 음이 떨어져 있다. 예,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음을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방향은 빡빡한 곳이 올라가는 겁니다. 빡빡. 예. 뭔가 잘 풀린다면 음이 낮아지는 거고. 네, 이런 식으로. E. 어떤 분들은 막 녹색만 되면 된 줄 알고 이렇게 튜닝을 하는데 그러면 안 되고 2번 줄은 B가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1번 줄은 E, 2번 줄은 B. 예, 그 다음에 3번 줄은 G, 4번 줄은 D, 그 다음에 5번 줄은 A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6번 줄은 또 낮은 E. 그러니까 1번 줄과 6번 줄은 음은 같은데 음의 키가 다르죠. 예, 한 옥타브, 두 옥타브. 예, 하여튼 이런 식으로 튜닝을 하고, 자, 로망스는 일단 오른손만, 처음에는 오른손만 하는 거예요. 오른손만 1번 줄은 요 약지를 가지고, 예, 약지를 가지고 이렇게 1번 줄 치고 2번 줄 치고 3번 줄. 그러니까 1번 줄 치고 2번 줄 치고 3번 줄 치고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오른손이 익숙하게. 그래도 1번 줄은 조금 세게 쳐줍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그냥 무의식적으로도 칠 수 있게끔 계속 이렇게 칩니다. 1번 줄. 자, 이렇게 해서 한 2, 3분 아니면 5분까지 해서 내가 좀 자유롭게 됐다. 됐을 때 여기에서 새끼손가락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점이 찍혀 있어요. 이렇게 점이 찍혀 있어요. 점. 네, 여기 점이 찍힌 부분을 갖다가 철심 가까이, 이쪽 철심입니다. 이쪽 방향. 네, 여기를 이렇게 살짝 올리고 세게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7, 이게 한 번이에요. 7, 7, 7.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나, 둘, 셋, 빨리 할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익숙해지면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아주 느리게. 자, 1번 줄 하나, 하나가 세 번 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마디가 잘리거든요. 그래서 또 하나, 그 다음에 이 중지를 가지고 5에 합니다. 5. 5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칸. 한 번. 따따따가 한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검지손가락을 가지고 이렇게. 예. 예. 3, 3. 그 다음에 2, 예. 꽁. 꽁을 안 잡고 치는 겁니다. 예, 안 잡고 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3, 7. 요걸 한번 연결해서, 느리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7, 7, 7. 이거 안 흔들어도 됩니다. 이게 이제 하다 보면 나중에 비브라토 이제 부드럽게 돼요. 7, 7, 5, 3, 3, 2, 0, 0, 3, 7. 자, 이거보다 더 느리게. 7, 7, 7, 7, 5, 3, 3, 2, 0, 0, 3, 7. 예, 요렇게 아주 느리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예, 하여튼 기타라는 거는 재미도 중요하고 기초도 중요합니다. 너무 재미로만 따지고 가다 글로 가면 나중에 기초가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기초도 같이 하고 또 재미도 같이 하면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